와, 오랜만에 찬란한 모습을 보여주니까 감사죠, 감사. 멋지고 소나무도 이쁘고 햇살 속에 함께하는 이런 느낌이 좋은 오늘입니다. 오늘 또 힘차게 화이팅 하겠습니다.
칼랑코에 진짜 예쁘게 폈다.
칼람코에? 나 꽃 이름 몰라.
응, 칼랑코에 노란색, 분홍색, 빨간색 세 가지 색이잖아.
세 개야? 삼색 칼랑코에?
세 가지 색 칼랑코에.
이름 몰라.
이건 뭔지 모르겠어. 다 여기 이거 요거 누가 준 건데.
어떤 거? 그냥 다육이지 뭐. 이름 모르겠어.
그래서 와,
오늘 모처럼 해가 떠갖고, 그래도, 아이고, 내가 오늘 하루 종일 아침부터 지금까지 눈 치느라고, 눈 치우고 하니까,
진짜 며칠 만에 해보네. 일했어요? 내가 보니까 일 많이 해놨구만.
근데 다 녹아버렸어. 근데 녹았는데, 이제 다시 저녁 때가 되니까, 아침에 모처럼 해 뜨는 것도 한번 보고,
또 추워져? 그러니까 해가 진짜 엄청나게 눈이 와갖고 폭설이 내려서 어제는 꼼짝도 안 하고 있었네. 근데 오늘 모처럼 해가 뜨니까 지금 밖에도 나와보고.
이게 눈이 녹아갖고 겨울인데도 낮에는 따뜻했어.
응.
그래가지고 이게 눈이 녹아가지고 물이 됐는데 이제 다시 얼었네. 이제 밤 오후가 되니까 쌀쌀해갖고,
와, 우리 저기 회양목 테두리가 동글동글하니 예쁘네. 드론으로 찍으면 진짜 예쁘겠다.
고드름도 떨어지고.
새소리도 나고.
근데 새들이 뭘 먹고 사는지 모르겠어.
진짜 쟤네들이 이 겨울 눈 속에 먹을 것이 없지, 있을 수가 없지, 눈 덮여버리지. 제일 어려운 시기를 쟤네들 지나고 있어요. 그래도 바람 쐬고 나오니까 좋으네.
제 고드름은 안 떨어졌네.
응,
고드름 다 떨어졌는데 얘만큼은 살아있구만. 야, 고드름. 너 고드름 살았냐? 뭐 제법 통통한데. 통통해, 통통해.
응.
오, 통통하다.
옛날에는 고드름 따서 먹었는데,
금모래마당 캠핑카 만들기. 눈이 와갖고 못했어.
아휴,
덜레덜레덜레.
나는 지금 여기를 어떻게 버진로드로 만들 것인가, 그거 계속 유튜브 보면서 구상하고 있어.
응.
뭘 어떻게 해야 예쁠까 하고 계속 지금
맥문동 쟤도 뭐 보리처럼. 아, 다 얘들 참 용옥에 올라서 식물도 참 묘해.
올라왔네. 너무 맥문동이 많아서 내가 유튜브를 보니까 이제 저거를 일단은 심어놓고 갖고 다시 이제 꽉 찬 것은 하나씩 빼주면서 다른 꽃으로 바꿔줘야 돼.
응. 맥문동?
맥문동 이제 잔뜩 심어진 자리를 다른 나무로 바꿔줘야지.
열심히 심어놓고.
아니, 심었으니까 지구실했으니까 또 다른 데로 옮겨준다고. 무스카리가 그렇게 또 풀을 잡더라고. 걔도 빼곡히 나니까.
무스카리?
그래서 그거 사다가 심어서 많이 번식을 해가지고 그걸 또 키울 생각이야.
응.
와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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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새집 봐요. 새집 여기.
어디 있어? 너 새집, 쟤는 새집이 아니라 눈집이고, 눈집.
눈을 그대로 그냥 떡시루만 그냥 안고 있네.
눈을 담았어. 또 있어, 새집이?
그렇지.
아이고, 추워서 나가야 되겠다.
으아.
여기를 가장 예쁜 길로 만들어야겠는데, 이 길 쫙 만들어 놓으면, 예, 여기는 쓸었나 보네요.
이 길을 버진로드로 만든다고? 왜냐면 죽봉이 밥 주러 갈 때 신발에 눈 들어가면 안 되잖아.
전부 맥문동이니까 이제 일단 이렇게 해놨다가 파내는 길도 아니지 뭐 파내고.
응.